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뭘 받아요? 매년마다? 뭐 받아? 보수교육 4시간 받죠? 네, 보수교육. 네. 근데 이제 무사고 5년이면 다음 해에는 보수교육이 면제가 됩니다. 근데 그 다음 년에 또 한 번씩 격년으로 해서 받아요. 네, 격년으로 해서 무사고를 유지하면, 그래서 저도 재작년에는 보수교육이 면제가 됐어요. 작년엔 받았지. 작년엔 받았죠. 예. 왜냐면 재작년에는 면제가 됐으니까 작년엔 받았어야죠. 그러니까 받았습니다. 온라인 교육으로 받았어. 그런데 난 이번에 사실 안 나올 줄 알고 좀 기대를 좀 했거든요. 근데 문자가 왔더라고요. 교육을 받으라고. 그래서 저 작년에 받았는데요. 저 물어봤어요. 조합에다가. 저 작년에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사고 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무사고라 아마 보수교육이 면제가 될 텐데요 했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아니, 하기정 사장님 작년에 횡단보도에서 신호위반으로 딱지 끊으셨네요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딱지 끊으면, 그러니까 카메라에 찍히는 건 상관없대. 카메라에 찍히면 내가 돈 10,000원 더 내면 되니까. 아니, 뭐 스쿨존에서 찍히든 일반적에서 찍히든 상관없대. 근데 경찰한테, 그 다음에 또 요즘 누가 다녀? 암행 순찰인가 막 다니잖아요. 예. 그런 차들한테, 그것도 경찰이니까 경찰관한테 직접 딱지를 끄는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laughs> 다시 5년을 해야 된대. 5년 있다가 5년 있어야 교육이 또 보수교육이 면제가 되고 이런다는 거예요. 야, 그래서 내가 이 딱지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이 딱지를 한번 끊음으로써, 여러분 그거 잘 알아야 됩니다. 딱지를 끊으면요, 보험료율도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런 혜택도 없어져. 그죠? 돈도 없어져. 이런 혜택도 없어져. 그 보수교육 받는 거, 아니, 뭐 직접 찾아가서 받는 분들도 계시지만, 직접 찾아가면 내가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거기 가서 또 4시간 교육 받아야 되지. 아, 교육 받으면 새로운 거 듣고 있는 거 굉장히 좋아요. 아는데, 또 아니면 동영상으로 4시간씩 내가 어찌됐든 간에 여기다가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딱지 내가 안 끊었었으면, 작년에 안 끊었었으면 저 이번에도 면제인데, 그리고 무사고 10년이 되시면 제가 알기로는 보수교육이 면제입니다. 10년 이상 되시면. 그런 혜택을 다 끝나버린 거야. 그래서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우리가 안전운전, 사고 없이 해야 된다 이런 거 좋지만, 딱지도 경찰관한테 딱지도 안 끊는 것이 오히려 돈을 더 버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딱지 끊지 마세요. <laughs> 딱지 끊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그거 한번 얘기 좀 드렸습니다. 아, 딱지 끊으면 사실 기분 안 좋아요.
뭐 딱지 끊으면 사실 돈도 돈이지만, 좀 벌점이 있잖아요. 신호위반 같은 건 15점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신호위반, 뭐 불법 유턴 이런 거에서 사실 많이 경찰분한테 걸리거든요. 근데 요즘은 FM이야. 다 택시라고 그래서 봐주지도 않아. 요즘 모범운전 하시는 분들도, 모범운전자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신호위반 하잖아요. 요즘은 봐주지도 않더라고. 완전히 FM이에요, 진짜로. 저도 그냥 딱 해서 15점, 돈 다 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저도 착한 마일리지 이번에 제가 운전면허증 갱신, 운전면허증 좀 오래돼 갖고 이게 막 짜게졌어요. 그래서 새로 만들었는데, 저도 이번에 새로 만들면서 착한 마일리지 신청을 했습니다. 뭐 온라인으로도 아마 신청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분들, 이거 벌점이 누적이 되면요, 나중에 면허 날라갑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고가, 사망사고가 있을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착한 마일리지 꼭 신청하세요. 1년 동안, 이게 1년 동안 딱지도 안 끊어야 돼. 안전운전 해야 돼. 사고도 나면 안 돼. 다 없어지더라고. 그래서 1년 동안 잘 하시면 돼요.